여러분, 집 근처에 다들 자주 가는 막창집 하나씩은 있으시죠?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저희 집 근처 막창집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, 제가 어릴 때 맨 산에서 풀떼기만 먹고 자라서 커서 꼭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사는 게 제 버킷리스트였습니다. 서른쯤 돼서 바다 보이는 부산집 가격이나 알아볼까 해서 부동산 어플을 봤는데 이번 생은 산에서 사는 삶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요즘 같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뭐 사백 킬로미터 정도면 집 근처로 볼 수 있지 않습니까? 마음만큼은 엘씨티 주민의 마인드로 추리닝에 쓰레빠 신고 케이티엑스 타고 자주 기분 내려가는 기가 막힌 막창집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입식 교육 주교수입니다. 오늘은 오장육부의 셀프 효도 건강 좀 때려주려고 부산에 와봤습니다. 오늘 가보실 곳은 부산 해운대구에 위치한 해성막창입니다. 근데 이 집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여섯 시에 먹고 싶, 그럼 네 시 반 정도에 나오셔서 번호표 뽑고 한숨 주무시다 오시면 됩니다. 키오스크도 있어서 얼마 남았는지 다 문자로 오고 그만큼 웨이팅이 필수인 곳입니다. 근데 내 평생 관짝 들어가기 전까지 눈에 흙이 들어가도 웨이팅에서 먹는 법은 없다 라는 퇴계 이황 선생님들이 계시죠. 뭐 저도 사실은 그런 마인드인데요. 이 집 맛은 참을 수가 없어서 알면서도 옵니다. 근데 눈앞에서 술 마시기 일 분 전은 못 참죠. 그래서 저 같은 분들을 위해 곁다리로 알려드릴 집이 바로 옆에 주몽이라는 이자카야입니다. 여기서는 해성막창 가서 드실 분이라면 나중에 간으로 철인 삼 종 경기 해야 되니까 딥하게는 드시지 마시고 탕 종류 시키셔서 웨이팅하는 동안 촉촉하게 적셔주는 정도를 추천드립니다. 근데 왜 하필 이 집이냐? 딴 거 없습니다. 아, 이 기본 안주인 진미채 볶음 때문에 이 진미채가 진짜 맛있습니다. 카라멜 코팅한 듯이 달달하면서 짭조름한 고맛이 부드러우면서 간이 기가 막힙니다. 막말로 이거랑 계란이면 소주 대병 쌉 가능이고요. 그치만 순번 불러서 진미채고 나발이고 빤스만 입고 바로 달려갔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소막창, 대창, 곱창, 전골 요렇게. 아, 여기서 고기는 최소 삼 인분 이상부터 주문 가능하신데 언뜻 보면 상술 같아 보이지만 이날 네 명이서 삼만 원어치에 곱창 전골 이 인에서 총 오만 원에 떡 치고 갔습니다. 가성비 더 말 안 하겠습니다. 기본차는 메추리알 오뎅, 미역줄거리 나왔고요. 양파 절임 나왔습니다. 대창하고 막창인데요. 널쩍한 게 막창이고 둥그런 게 대창입니다. 사장님이 직접 구워주시면서 이 집 막창 대창 포인트를 딱 두 개 말씀해 주셨어요. 첫 번째, 마늘 베이스. 두 번째, 신선함입니다. 보시면 저 위에 있는 게 마늘인데요. 보통 막창이나 대창은 밑간을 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죠. 이 집 막창은 밑간을 마늘 소스야. 근데 이 마늘 소스가 막창 특유의 잡내랑 누린내를 잡아주는 것 같았어요. 막창이나 대창은 먹다 보면 진짜 몇 점 기분만 내다 질리거든요. 근데 이 집 막창은 왠지 모르게 먹으면서 질리지 않는 맛이 어쩌보면은 이 밑간의 차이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타이밍에 사운드 한번 들어줘야죠.
소맥으로 진하게 목구멍에 코팅해줬습니다. 한입 후에 막창을 먼저 먹어봤는데요. 막창은 대창보다 씹는 식감에 재미가 있죠. 그냥 드셔도 맛있지만 이 양파절임이랑 같이 드셔야 합니다. 이 집 양파절임은 간장 소스가 짜지 않아서 푹 담갔다 드세요. 단짠의 조화가 자칫 느끼하거나 짤 수 있지만 깔끔하게 아주 잘 어우러지는 게 일품입니다. 먹는 순간 그 꼬들꼬들한 막창의 식감과 고소한 맛이 입안에 싹 감싸도는데 기가 막힙니다. 대창도 빠질 수 없죠. 대창 역시 부드러운 곱의 맛이 환상적입니다. 막 기름이 입안을 뒤덮는 그런 맛이 아니라 적절하니 사장님이 왜 신선한 고기를 강조하시는지 대창을 먹어보니 확실히 알겠더라고요.
적입니다. 대지?
웨이팅 뽕 뽑으려고 오지게 달려갔고요. 이 먹다 보면은 정말 한판 순삭입니다. 근데 어쩔 수 없이 막창, 대창 다 이 정도 먹으면 느끼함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
습니다.
그때쯤 요걸 시켜주는데요. 곱창전골입니다. 솔직한 얘기로 이날 곱창전골 맛은 그냥 그랬습니다.
얼
얼큰하니 보통 집 근처 곱창전골 하는 집이라면 맛있다고 할 텐데 대창, 막창이 일단 임팩트가 너무 강해서 곱창전골은 입가심하기는 딱 좋은 정도의 맛이었습니다.
곱창
근데 말은 이렇게 했지만 공깃밥에 국물 비벼서 바닥까지 싹싹 긁어먹고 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 여러분, 해운대에서 오랜만에 차지게 먹어봤는데 날씨만큼 꽁꽁 언 우리 상황이 봄날처럼 풀어질 때쯤에 가까운 부산으로 술 한잔 까러 가는 계획 세워보시는 거 어떠실까요?
날씨요.
저는 오늘도 잘 먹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알람 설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. 주입식 교육 주교수였습니다.